오늘 뉴욕 주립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열여덟 살의 콜린은 봄방학을 맞이해서 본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아들이 오는 날을 계속 기다렸기 때문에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며 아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계속 만들고 있었습니다. 콜린은 어린 시절부터 학과 공부에 두각을 나타내면서 터퍼레이크 고등학교를 월반에서 만 열여섯 살에 졸업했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에 대학을 입학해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마는 아들을 늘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콜린 역시 본가에 방문하는 것에 들떠 있었는데 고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생각에 너무나 신이 나 있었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대학교에서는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형이나 누나들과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늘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하는데 이번 봄방학은 친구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다음날 콜린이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은 친구들은 콜린의 집으로 모여들었고 밤이 되자 근처 가정집에서 열리는 파티에 참석하기 위해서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콜린은 다시는 집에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콜린 길리스가 태어나고 자란 터퍼레이크의 인구는 이천십이 년에 삼천오백 명으로 동네 사람들은 거의 모두 다 한두 다리만 걸치면 알 정도의 작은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집에서 차로 다섯 시간 떨어져 있는 대학에 다니고 있던 콜린은 금요일 수업을 마치자마자 운전해서 본가에 도착했습니다. 콜린은 풋볼이나 야구, 모든 운동을 잘했으며 유머 감각도 뛰어나서 그의 주위에는 늘 사람들이 북적거렸습니다. 그는 대학에서 생물학을 전공하고 있었는데 졸업 후 의대에 진학해서 의사가 되는 것이 콜린의 목표였고 모두들 그가 의사가 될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동네에서 작은 목공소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아들들과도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콜린은 봄방학이 시작되는 토요일의 대부분의 시간을 형, 남동생, 부모님과 함께 보냈고 저녁에는 친구들이 놀러와서 대학 농구 경기를 함께 시청했습니다. 농구 경기가 끝나자 콜린은 친구들과 외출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월이지만 북쪽에 위치한 지역이라서 저녁이 되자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졌지만 콜린과 친구들은 전혀 개의치 않고 청바지와 반팔 차림으로 점퍼 하나를 배낭에 넣고 집을 나섰습니다.
조용한 시골 동네이기 때문에 딱히 갈만한 곳도 없었지만 콜린의 친구 중에 한 명이 가정집에서 파티가 열린다는 소식을 페이스북으로 전해들었기 때문에 그 파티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콜린과 몇 명의 친구들은 콜린의 집 몇 블락 밑에 위치한 또 다른 친구네 집으로 걸어갔고 그곳에서 차를 타고 팔 킬로미터 떨어진 파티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파티의 주최자는 스물한 번째 생일을 맞이하는 사람의 사촌이었고 콜린과 친구들은 누구도 이 파티의 주최자나 초대되어 온 아이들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동네 아이들은 초대받지 않고도 파티에 참석했는데 주최자는 누구의 친구일 거라고 생각하고 별로 개의치 않기 때문입니다. 콜린과 친구 아홉 명은 술이 많을 거라는 기대로 파티 장소로 향했습니다. 작은 마을이었기 때문에 파티에 가면 분명히 아는 얼굴이 있을 테고 그냥 그렇게 어울려 오늘 하루 놀면 되기 때문입니다. 주소지에 도착하자 벌써 아이들은 취해 있었으며 집 안으로 들어가 이 열 명의 아이들은 얼마 동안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남자와 콜린의 친구가 말다툼을 벌이게 되면서 급기야 주먹이 오갔습니다. 왜 싸움이 시작됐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부딪혔거나 쳐다봤거나 뭐 그런 사소한 문제로 시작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콜린의 친구들은 마음이 상해 파티장을 떠나기로 결정하고 콜린에게 집에 돌아가자고 했지만 콜린은 토요일 밤을 집에서 보내기 싫어 자신은 파티에 남겠다고 했습니다. 친구들은 아는 사람도 없는 곳이라서 다 함께 돌아가자고 콜린을 설득했지만 콜린은 이를 거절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친구 아홉 명만 파티장을 떠났습니다. 콜린은 몇 명 얼굴만 아는 사람들이 있긴 했지만 같이 어울려 노는 친구는 아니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경찰 조사에 따르면 파티 장소에는 사십여 명의 십 대와 이십 대 초반 사람들이 있었고 모두 이 지역 아이들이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놀러온 사람들이 있었다는 루머도 있었지만 조사 결과 모두 이 지역에서 자란 아이들의 파티였습니다. 친구들이 떠나고 파티에 남았던 콜린은 새벽 한 시에 파티장을 떠났으며 파티는 한 시 삼십 분에 모두 종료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파티장에서는 몇 번의 시비가 더 붙었던 것으로 보이며 콜린은 이 싸움 중에 한 건에 연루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콜린이 이 싸움에 연루되면서 파티장을 나왔는지 아니면 파티가 끝나기 때문에 미리 나왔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는 파티장에서 나와 북쪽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 길은 차량만 다니는 시골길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는 인도는 없었으며 가로등조차 전혀 없는 길로 콜린은 이 길을 따라 엔와이 삼 번 길까지 걸어 나왔습니다. 엔와이 삼 번 도로를 만나면서 오른쪽으로 걸어야 집으로 가는 방향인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콜린은 왼쪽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엔와이 삼 번 도로는 더 많은 차량이 지나가긴 했지만 여전히 가로등도 없었고 사람이 걸을 만한 인도도 없었습니다. 길 양쪽으로는 나무가 늘어서 있었고 길을 따라 가드레일이 있는 정도였습니다. 새벽 한 시 사십 분쯤에 콜린이 걷고 있는 것을 목격한 목격자가 나타났습니다. 당시 리치는 어머니와 뉴욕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밤길을 운전하다가 리치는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아직은 어려 보이는 백인 남성이 어두운 밤에 혼자 걷고 있다는 것도 놀라운 사실인데 그는 외투를 입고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리치는 차를 세울까 생각했지만 그냥 지나쳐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차에는 늙은 노모가 계셨기 때문이었고 혹시 이 남성이 문제가 있는 사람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나을 것 같다고 판단했습니다. 리치는 어머니를 집에 모셔다 드리고 곧바로 경찰서로 갔는데 경찰서는 콜린이 본 지점에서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그는 경찰에게 엔와이 삼 도로에서 외투도 입지 않은 젊은 남자가 혼자 차량을 마주보며 걷고 있다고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신고를 접수하고 바로 이동했기 때문에 삼십 분 정도 후에는 목격된 장소에 도착했지만 콜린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목격된 장소를 중심으로 삼, 사 킬로미터를 오가며 신고된 남성을 찾았지만 지나가는 차량도 사람도 보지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경찰은 여러 번 주위를 둘러봤지만 찾을 수 없자 다시 경찰서로 돌아갔습니다. 콜린을 본 사람은 리치 외에도 두 명이 더 있었습니다. 리치보다 십 분 앞선 새벽 한 시 삼십 분 엔와이 삼 도로를 지나가던 오스틴과 그의 사촌 조단이었습니다. 오스틴은 조단을 집에 데려다 주기 위해 엔와이 삼 도로를 운전하기 시작했는데 얇은 옷을 입은 남자아이가 길을 따라 걷고 있어 차를 세우고 집까지 데려다 줄 수 있다고 했지만 콜린은 친구가 데리러 오기로 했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오스틴은 계속 운전해서 사촌인 조단을 집에 데려다주고 돌아오는 길에 다시 혼자 걷고 있는 콜린을 보게 됐으며 차를 세우고 너무 추우니 집에 데려다 줄 수 있다고 말했지만 콜린은 다시 한번 거절했습니다. 오스틴에 따르면 콜린은 브루스 리차드 회사 입구를 지나가고 있었고 계속 서쪽으로 걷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파티에서 나온 시간을 계산하면 콜린은 빨리 걷고 있지 않았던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경찰은 콜린의 친구 모두를 조사했지만 콜린을 만나기로 한 친구는 없었으며 콜린이 걷고 있던 지역은 휴대폰이 잘 터지지 않는 지역으로 그가 누구에게 픽업을 요청했는지 실제로 요청을 한 것인지는 의문으로 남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콜린이 집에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챈 부모님은 그에게 전화했지만 바로 음성 메시지로 넘어갔습니다. 보통 콜린의 휴대폰은 늘 충전되어 있는 상태였지만 부모님은 크게 걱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많은 친구들과 함께 나갔기 때문에 안전에도 걱정하지 않았고 친구네 집에서 자고 들어온 적도 휴대폰이 충전이 안 되었던 적도 있었기 때문에 오후에는 들어오리라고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일요일 오후가 됐는데도 아무런 연락이 없자 부모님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는데 전화기가 계속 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이 넘어가자 엄마는 함께 나간 친구들에게 전화했고 그들은 파티장에서 마지막으로 봤으며 자신들에게도 연락이 없었다고 이야기하자 부모님은 놀라 바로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콜린의 휴대폰 기록을 조사하던 경찰은 그가 파티장에 나와서 길을 걸으며 호수 근처에 사는 친구에게 전화했지만 그가 받지 않자 음성 메시지를 남겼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메시지에 남겨진 콜린의 목소리는 편안했으며 술에 취한 목소리도 아닌 평소와 다름없어 누군가에게 쫓기거나 위험에 빠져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월요일 아침 대대적인 수색이 뉴욕주 경찰을 중심으로 자원봉사자와 가족 사십 명이 모였지만 다음 날은 사백 명의 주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엔아이 삼 번 도로 주변의 숲과 개울들을 모두 뒤졌으며 군용 헬리콥터의 도움을 받아 매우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수색대는 콜린의 물건을 길가에서 발견하게 되는데 운전면허증과 몇 가지 소지품들이었습니다. 수색에 참여한 자원봉사자들은 전문 훈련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훈련받은 수색대원들이 허리 높이까지 오는 눈을 헤치며 콜린을 찾기 시작했고 숲과 야생지역은 환경보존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수색에 참여할 수 없게 되자 식사 준비를 하며 수색대원들을 지원했으며 지원금을 모아서 도네이션했고 마을 전체는 콜린을 찾는 데만 집중했지만 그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콜린이 걸었던 도로는 주로 왕래하는 주민들만 사용했기 때문에 검문소를 설치하고 지나가는 차량에 전단지를 나누어 주며 목격자를 찾았지만 더 이상의 목격자는 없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주변 지역을 모두 조사했지만 어떤 흔적도 찾을 수 없자 대규모의 수색은 중단됐습니다. 경찰은 파티에 참석했던 모든 사람들을 한 명씩 조사했고 그들의 페이스북과 소셜미디어를 모니터링하면서 그날 올라온 사진과 싸움이 있었는지 그 싸움에 콜린이 연루되었는지 단서를 찾았지만 어떤 수상한 점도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 봄방학이 끝나고 수업이 시작되자 콜린의 부모님은 콜린이 수업에 복귀할 것으로 기대했지만 그는 그곳에 없었으며 기숙사를 중심으로 학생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을 때 모두들 콜린을 좋아했고 친구가 되길 원했다고 답했습니다. 경찰은 날씨가 풀리면서 사냥을 위해 숲이나 늪으로 가는 사람들에게 콜린의 전단지를 나누어 주면서 아주 작은 것이라도 보게 되면 신고를 부탁했지만 어떤 제보도 없었습니다. 콜린이 파티에서 싸움에 휘말리게 되면서 혹시 머리를 맞아 머리에 이상이 생긴 것이 아닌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가 한밤에 집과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호수 쪽에 사는 친구에게 전화를 건 것으로 보아 그의 집을 향해서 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음성 메시지는 편안했기 때문에 머리 쪽에 이상이 생긴 것으로 보이지 않았으며 특히 파티에서 콜린이 누군가에게 맞는 장면을 본 사람을 조사했지만 어떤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어두운 길을 혼자 걷고 있던 콜린을 인지하지 못한 운전자가 교통사고를 냈으며 다친 콜린을 차에 싣고 어디론가 데리고 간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목격자 오스틴과 경찰에 따르면 그들이 그 길을 운전할 당시에는 다른 차량은 전혀 발견하지 못했으며 당일 눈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 흔적이 남게 돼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경찰은 이 추측을 바탕으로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수사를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콜린은 진행하는 차량을 마주보고 걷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쉽게 발견할 수 있었고 콜린도 사고가 나지 않도록 반대로 걷고 있었던 것으로 보였다고 오스틴은 증언했습니다. 혼자 걷고 있던 콜린은 친구와 연락이 되지 않자 추위를 느껴 숲속으로 바람을 피해 들어갔다가 늪에 빠지거나 저체온증을 일으킨 게 아닌가 추측하고 수사팀은 오랜 시간 수색했지만 어떤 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밤길을 걷던 콜린이 납치되면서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운전면허증을 바닥에 떨어뜨려 도움을 청한 것이 아닐까 생각했지만 이 역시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할 어떤 단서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면허증이 땅에 떨어져 있다는 것은 납치와 연관이 있다고 봤고 적극적인 제보를 주민들에게 부탁했습니다. 특히 파티에 참석한 아이들은 모두 연관성이 있어 보여 무언가 더 알고 있지만 제보하고 있지 않다고 추측했습니다. 파티에 참석한 아이들을 일대일로 계속 조사하던 경찰은 동네 아이들 사이에서 이상한 루머가 돌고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루머는 파티에서 싸움에 연루된 콜린이 보복당했다는 내용이었지만 실종 당일 콜린을 목격한 세 사람들 모두 콜린을 따라 걷는 사람들은 보지 못했다고 증언해 수사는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프로파일러는 파티가 끝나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던 아이들 중 한 명이 혼자 걷고 있던 콜린을 발견하고 그를 차에 태운 후 어떤 일이 발생했을 수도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계속 수사를 벌이던 경찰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신빙성 있는 첩보를 입수하고 파티에 참석한 사람 중에 한 명인 에드워드의 집 앞마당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이었기 때문에 파티에 참석한 아이들은 정확한 진술을 하지 않았고 뭔가를 숨기고 있다고 판단한 경찰은 신변보호를 하는 조건으로 진술을 받아낸 듯 보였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로 지목된 에드워드가 그날 밤 콜린을 무력적으로 차에 태웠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의 집 앞마당을 파기 시작했지만 어떤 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 용의자를 중심으로 수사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콜린의 형 아이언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동생에 관한 제보를 계속 받고 있으며 가족들은 여전히 어떤 작은 단서라도 제보해 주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